서울토이. <laughs>
오늘 7월 13일 바로 BT21 컬렉터블 피규어 Vol.3 콘서트 테마가 시중에 출시되는 날이었는데요. 주말 아침에도 불구하고 경건한 마음으로 일찍 일어나 동대문에 위치한 투타몰 라인프렌즈 매장을 다녀왔습니다. 우! 이번에 총 10개 블라인드 팩을 구매해 왔는데요. 두 박스에 넣어 주시더라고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서울토이 대장아빠가 다시 나타났습니다. 기존에 유니버스타 볼륨 1, 2가 출시되었었는데요. 이번 볼륨 3는 기존 테마보다 훨씬 업그레이드된 반짝이는 재질과 소품들로 이루어졌다고 해요. 특히 이중 블라인드 팩에 한 개 캐릭터가 랜덤으로 들어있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도 극히 일부 수량의 레어 아이템도 숨겨져 있다고 하니 설레입니다. 일단 두 개의 박스를 좀 까줄게요. 와, 유니버스타 볼륨 3. 우와, 7개가 풀 패키지로 들어있어요. 한번 돌려볼까요? 아, 여기에 우리 친구들 이미지가 있네요. 요걸 살짝 올려주고, 어떤 캐릭터가 나중에 그럼 등장할지 한번 기대해 볼게요. 그리고 왼쪽에 있는 박스도 같이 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와우, 짜잔. 정말 많은 블라인드 피규어를 가지고 왔습니다. 아, 총 10개예요. 10개, 10개. 하나씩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생겼네요. BT21 유니버스타 볼륨 3, 7, 7개의 캐릭터, 41개의 아이템이 시크릿 아이템도 있다고 해요. 근데 이 반이 혼자 좀 서 있으면 좋은데 잘 못 서 있는 것 같아요. 꽈당, 아이고 미안해. <laughs> 한번 그럼 까보도록 할게요. 그냥 거침없이 까줄게요. 포장을 벗기니까 반의 모습이 나타났어요. 정말 깜찍한데요. 나머지 친구들도 일단 다 한번 싹 다. 어느새 10개 친구들을 모두 개봉했어요. 와! 이제 이 친구들을 이제 하나씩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여기에 이렇게 홈이 파져 있네요. 여기를 가지고 이렇게 한번 열어보라는 것 같아요. 오! 와, 이런 아이들이 들어있었네요. 이렇게 BTS 설명서, BT21 설명서가 있어요. 알제이, 치미, 쿠키, 타타, 코야, 슈키망, 그리고 시크릿 아이템까지 설명이 되어 있고, 유니버스타 볼륨 3의 메인 포스터, 메인 이미지가 있네요. 우후, 쿠키예요, 쿠키. 아, 너무 귀엽다. 우와, 여기 까보지도 않았는데 이 뭔가 이렇게 홀로그램스러운 이런 에나멜이랄까나? 너무 화려한데요. 한번 뜯어볼게요. <gasps> 오, 화려한데요. 너무 귀엽고 예뻐요. 와, 진짜 굉장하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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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네. 특히 지금 여러 가지 아이템들이 들어있는데 이 아이템들을 한 번에 좀 까줘 볼게요. 그리고 여기도 공연장 그 뒷배경이 있네요. 한번 이런 모습으로 한번 만들어 볼게요. 아, 여기에는 이제 이런 조명. 아, 오, 여기에는 홀로그램이 있어요. 이렇게 보면은 슈키가 보이고, 이렇게 보면 치미랑 쿠키가 보여요. 여기에 일단 좀 세워줘야 될 것 같아요. 세워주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결합을 해서 무대에 이런 식으로 결합을 할 것 같고, 결합하는 스테이지인가 봐요. 쿠키랑 결합하는 스테이지. 오른손에 마이크도, 아, 여기 쿠키라고 써있죠? 엄청 귀엽죠? 와, 여기에 머리띠도 있어요. <laughs> 공연을 열심히 하면 땀이 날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이 홀로그램 판은 여기 뒤에다가 이렇게 전광판의 느낌으로 붙이는 것 같아요. 보는 각도에 따라 뒤에 그림이 좀 변하니까 굉장히 좀 멋스러워요. 우와, 굉장한데요? 우후. 자, 두 번째 반을 한번 열어볼게요. 짜잔. 이거는 누굴까요? 오! 여기 보이세요? 타타, 타타. 하하. 자, 타타의 모습 보이세요? 얼굴이 하트예요, 하트. 이 의상이 정말 한몫하는 것 같아요. 우와, 정말 디테일하고, 얼굴도 이렇게 움직이고, 팔도 자유롭게 움직이고, 심지어 다리도 움직여요. 이 움직임도 굉장히 부드럽고, 와우, 후후. 이 왼쪽 귀 부분 쪽에다가 타타의 마스코트 모자를 한번 씌워줘 볼게요. 쏙 들어가네요. <laughs> 우와, 모자까지 쓰니까 정말 멋져요. 무대 위에 이렇게 근사하죠? 여기에 옆에 이렇게 앰프가 있어요. 앰프를 위에다가 이렇게 같이 놔주면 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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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붐. 앰프까지 이렇게 놔주면 짜잔! 타타가 공연을 하는 거예요. 자, 그럼 세 번째 반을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범! 우후! 이번에도 중복되지 않았어요. 와, 이번에는 코야가 나왔네요. 코야. 우후! 독특하고 다재다능한 코야. 오, 코야의 옷은 굉장히 눈에 잘 띄고 K라고 이렇게 딱 박혀 있으니까 코야를 어디서 보더라도 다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굉장히 그 피규어가 조금 무게감이 있어요. 그래서 만졌을 때 좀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좀 확 들고, 코야의 무대는 여기고, 그 다음에 이 뒤쪽에 이런 그 무대 배경을 이렇게 꽂아주고, 여기 위에다가 BT21 전광판, 머리에 이런 번거지 모자가 있어요. 번거지 모자를 씌워줄게요. 와우, 이렇게 쏙 들어가네요.
모자 하나 쓴다고 이렇게 카리스마가 넘치나요? 짜잔, 완성이에요. 이렇게 퀄리티가 높을 수가. 자, 코야도 여기다가 배치를 해줄게요. 자, 벌써 3개의 블라인드 팩을 까봤는데, 이번에 네 번째가 되니까 좀 벌써부터 조금 긴장이 되는데, 똑같은 게 나오면 안 되는데. 이엽! 이번엔 누굴까요? 슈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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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키가 나왔어요. 아, 슈키 너무 귀여워. 보세요. 이렇게 조그맣고 깜찍해요. <laughs> 슈키 아이템. 아까 쿠키처럼 홀로그램 전광판이 있어요. 홀로그램 한번 볼까요? BT21. 오, 이번에는 그 메인 이미지가 딱 나오네요. 아, 이 홀로그램 진짜 고급스러워요. 되게 근사하네요. 일단 무대를 먼저 꼽아 볼게요. 무대를 여기다 이렇게 쏙 꼽고 슈키의 입에 마스크를 한번 쏙 씌워 볼게요. 와, 마스크가 뭔가 이렇게 헐렁거리지도 않고 절대 풀리지 않을 것 같아요. 마스크 씌워놓으니까 굉장히 좀 멋져요. 슈키도 슈키의 무대 위에 슈키는 혼자서 설 수 있어요. 뒤에 전광판 변하는 거 보이시죠? 와, 카메라 BT21이라고 되어 있는 카메라예요. 카메라가 돌아가지는 않는데 촬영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조금 조절하고, 슈키의 마이크를 이렇게 세울 수 있는 마이크의 형태로 되어 있는데, 여기 앞에다가 이렇게 슈키 완성! 그러면 다섯 번째 반을 한번 열어볼게요. 에이, 뿅! 오호! 망이에요, 망, 망! 이번에도 무대가 뒤에 있어요. 무대도 잘라주고, 꼬리가 너무 귀여워요. 꼬리가 너무 귀엽고, 아, 여기 망이라서 그런가 M자가 써있고, 이 가면이 너무 깜찍해요. 춤출 때 가장 멋진 친구잖아요. 특히나 요 하트코 있죠, 하트코. 이 하트코가 <laughs> 정말 뽀뽀해주고 싶네요. 아주 이쁩니다. 액세서리 나오세요. 망의 액세서리들이 나왔는데 한번 완성시켜줘 볼게요. 망의 무대 배경 위로 이렇게 꽂아주고, 위쪽 전광판도 이렇게 설치를 해주고, 그 다음에 이번에도 홀로그램이 있어요. 앞에는 코야, 뒤에는 알제이 있고, 또 이렇게 살짝 돌려보면은 타타랑 뒤에 이렇게 좀 잘 안 보이는데 뒤에는 이렇게 망이 보여요. 굉장히 고급스럽네요. 계속 느끼는 거지만 망은 여기 보면은 이런 헤드폰이 있는데 목에 헤드폰을 이렇게 두르고 있는 것 같아요. 어때요? 근사하죠? 굉장히 이 액세서리가 고급스러워요. 계속 느끼는 거지만. 망도 무대에 안착할 수 있도록 이렇게 스테이지 위에 올려주고, 망의 마이크도 짜잔, 보이시죠? 이렇게 올려주면 망도 완성!
그러면은 여섯 번째 반을 한번 열어줘 볼게요. 하나, 둘, 셋. 오호, 오! 와! 치미, 치미, 치미. 우호. 아니, 한 명도 겹치지가 않았어요. 우와, 이거 정말, 아, 이거 왠지 오늘 로또를 사야 될 것 같은데? 이 BT21이 저에게 준 행운이랄까요? 아, 치미, 치미 정말. <laughs> 아, 이 노란 후디, 귀여운 이 멜빵 바지 같은 옷을 입고 있는데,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자, 치미의 액세서리를 꺼내주고, 치미 액세서리도 이렇게 무대가 있고요. 치미는 선글라스를 껴야 되니까, 선글라스 끼면 눈이 안 보일 거예요. 자, 마지막으로 눈 봐주세요. 선글라스를 이렇게 쇽 껴주시고, 오른손에 마이크를 쥐어줄게요. 치미 이렇게 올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완성! 치미도 옆에 앰프가 있어요. 이렇게 앰프를 놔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오호, 어때요? 벌써 6명의 친구들이 나왔는데, 왼쪽부터 치미, 그 다음에 슈키, 코야, 타타, 쿠키, 그다음 망까지. 이제 알제이만 나오면 어떻게 보면 다 완성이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알제이 친구가 나올지, 정말 두 손 모아 기도해봅니다. 자, 일곱 번째 반을 한번 열어볼게요. 하나, 둘, 셋, 빠밤. 오, 후후. 지금 일곱 개째 블라인드 팩을 열고 있는데 한 명도 겹치지 않았어요. 우와. 자, 까볼게요. 알제이 사이즈가 크네요. 여기, 어우, 키가 크고 여기 몸통에 R이라고 또 새겨져 있어요. 이 보송보송한 이 얼굴이 <laughs> 정말 마음도 몸도 따뜻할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드네요. 아, 꼬리도 <laughs> 너무 귀엽고요. 한번 액세서리들 한번 까볼게요. 이건 뭐죠? 노트북 같은데? 얘들을 다 까줬고 완성시켜줘 볼게요. 일단은 선글라스를 먼저 내주고, 그 다음에 서 있을 수 있게 무대 위에 꽂아줄게요. 이런 식의 턴테이블처럼 생긴, 요렇게 테이블을 옆으로 돌려서 이렇게 확장해 줄 수가 있네요. 여기다 이렇게 노트북을 이렇게 올려놓는 것 같아요. 왼쪽 손에는 마이크를 꽂아주고 오른손으로는 노트북을 만질 수 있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이 스티커가 노트북 스티커네요.
화면에 붙이는 것 같은데 저는 요 디스코 알제이가 완성됐어요. 우! 알제이와 DJ의 만남. 알제이는 마지막에 나왔으니까 이쪽 한쪽으로 또. 어느새 7개를 다 깠는데, 7개의 BT21 미스터리 피규어 볼륨 3 팩을 깠는데 전부 다 다른 친구들이 나왔어요. 그래서 남은 이 3개, 남은 3개의 친구들을 까볼 텐데 아직 나오지 않은 게 한 가지 있어요. 하나는 뭐냐면은 바로 숨겨져 있는 레어 아이템, 황금 마이크라고 할 수 있는데, 이번에 정말 운이 좋으면 나올 수도 있고 운이 나쁘면 안 나올 수도 있는데 한번 나올 수 있을지 없을지 잘 모르겠지만 한번 열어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 친구부터, 왼쪽에 있는 친구부터 한번 열어볼게요. 빠밤! 망이네요, 망. 이 친구는 망이에요, 망. 망. 같은 게 나왔네요. 방금 나왔던 친구와 같은 게 나왔어요. 넣어놓도록 할게요. 두 번째, 여기에는 좀 가벼운데? 제발, 제발, 제발. 하나, 둘, 셋! 빠밤! 슈키 맞네요. 슈키가 조금 가벼웠었는데, 이번에도 동일한 친구가 들어있어서 이번 반도 다시 결합해주고, 이제 진짜 마지막이에요. 마지막, 마지막. 제발, 제발 미스터리 피규어 나와주시오. 하나, 둘, 셋. 빠밤! <laughs> 코야네, 코야. 코야가 나왔어요. 이번에도 겹치네요. 아쉽지만 해볼게요. 이번 BT21 미스터리 피규어 영상에서도 서울토이 대장아빠가 선물 이벤트를 걸도록 할게요. 방금 전에 나왔던 겹쳤던 친구들 있죠? 다른 친구들을 껍질은 좀 벗겼지만 다시 예쁘게 그 서울토이 포장으로 깔끔하게 그 시청 소감을 댓글에 남겨주시는 분들을 3분 뽑아가지고 선물을 보내드리도록 할게요. 아셨죠? 선물 이벤트에 꼭 참여해주세요. 디테일적인 측면에서는 오히려 그 제품 하나하나가 굉장히 좀 그 완성도가 높아서 좋았고, 무게감도 어느 정도 있어가지고 전시해놓고 이렇게 보고 있으면 내가 좋아하는 캐릭터뿐만 아니라 실제로 그 BTS 멤버들의 생각들도 좀 많이 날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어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 7개의 BT21 유니버스타 볼륨 3의 그 멤버들이 전부 다 완성이 되었고요. 다행스럽게도 처음부터 시작할 때부터 7번째 열어볼 때까지 이 개봉하는 그 반에서 전부 다 다른 친구들이 다 나오는 행운을 겪어서 모두 다 이렇게 한 자리에 모아서 볼 수가 있었던 것 같아요. 다만 숨겨져 있는 그 레어 아이템을 보지 못한 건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이번 기회에 이렇게 BT21 친구들을 출시된 당일날 한 자리에서 다 만날 수 있었다는데 아주 기쁘게 생각하고, 그럼 서울토이 대장아빠는 이만 돌아가겠습니다. 안녕!